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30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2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세종공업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공업은 오늘 한 9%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9,920원입니다. 제가 세종공업도 리뷰를 좀 해드리고 있죠. 세종공업은 제가 최근에는 이제 6월 24일 날에 또 리뷰를 또 진행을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세종공업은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이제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이제 이런 이제 레벨에서 매수 관점 잡았고, 여기서 또 매도 관점 잡고, 가격이 또 빠져주게 되면서 또 다시 매수 관점 잡고, 또 여기서 또 매도 관점 또 잡아주고 있죠. 그래서 11,970원대에서 이제 1차 매도에 대한 그런 이제 레벨을 또 잡아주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이 종목도 이제 월봉 트렌드를 이제 보면은 가격이 굉장히 이제 많이 빠졌어요. 이제 가격이 정말 이제 오랫동안 또 많이 빠졌고, 현재는 이런 이제 레벨에서 또 이제 오랫동안 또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면 이렇게 오랫동안 또 횡보가 더 진행이 됐고 조정을 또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우리가 1차 매수에 대한 이런 이제 서포트 레벨을 정말 괜찮은 이제 수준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또 우리가 또 6,000원대에서도 또 우리가 또 분할 매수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한번 충분히 이제 현재 자리에서 베팅 들어갈 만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또 가격이 한 9% 정도 이제 올랐고요. 뭐 세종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뭐 이슈가 뭐 세종공업이 뭐 현대차 그룹 뭐 전기차 배터리팩 협력사 뭐 선정 뭐 이렇게 뭐 진행이 뭐 됐네요. 요런 이제 이슈가 뭐 하나 떴네요. 보니까 특징주 그러면서 요런 이제 뭐 하나 뭐 이슈가 뭐 하나 있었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우리가 사실 이제 이슈가 진행이 되기 전에 우리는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이제 해서 합리적인 가격대를 이제 찾고 기다리는 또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또 수준까지 올랐을 때는 또 매도에 대한 관점도 또 잡고, 현재 매수가 기준으로 이제 해서 오늘날 종가까지가 한 20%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세종공업은 이렇게 좀 짧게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멤버십 영상도 꾸준하게 매일같이 업로드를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한 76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follow-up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멤버십 영상에서는 제가 한 영상에서 제가 총 여러 가지 종목을 많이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조금 깁니다. 한 영상이 한 40분에서 길게는 한 1시간 정도까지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멤버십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매일같이 업로드를 많이 진행을 해드리고 꾸준히 follow-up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세종공업 리뷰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